경기 가셔가지고 보시려고. 역시 줄이 길어요. <laughs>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 주셨어요. 향이 되게 좋다. 바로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청국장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또 다 먹게 생겼네.
오늘 소개할 시장은 도심 한복판 잠실동에 위치한 잠실 새마을 전통시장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잠실 새내역, 주차 공간이 필요하다면 새마을시장 노상 공영주차장도 추천해요.
자, 3번 출구, 새마을시장 3번 출구 가보겠습니다. 시장 초입구입니다. 여기 그 유명한 해피브레드, 여기 800원부터 빵을 파는 곳입니다.
착한 가격으로도 이미 너무나 유명한 베이커리인데요. 저도 다음엔 꼭 한번 들려보려고요.
잠실 새마을 전통시장에 왔습니다.
유니폼도 다 입고 있구나. 야구장 가려고.
아, 그러시구나. 오늘 2시에 야구가 있어요. 무적 LG, 수원 KT. 여기도 민영 화로공장이 있네요. 여기 이렇게 맛있는 거 경기 가셔가지고 보시려고. 우와. 와. <laughs> 자, 이렇게 회를 사갖고 또 가시네요. 와, 여기는 79년도에 생긴 오렌지 분식점입니다. 와, <laughs> 우리 신랑 친구래요. 아, 이렇게 여기도 손님분들이 야구 경기 보러 가셔서 드시려고 포장하시나 봐요. 와, 오렌지 분식에 떡볶이. 아, 이렇게 맛있게. 맞아요, 맞아요. 79년도에 생겼다고. <laughs> 우리 신랑이랑 동갑이에요. <laughs> 네. 여기도 지붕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장 볼 수 있어요. 층고가 엄청 높아. 그래서 더 쾌적하게 느껴지나 봐. 여기 두란도 커피숍이 있는데요. 여기 커피 매장 사람 엄청 많아요. 이게 핸드드립으로 저렴한 금액에 이렇게 내려주고 계세요. 오, 커피향 너무 좋다. 와, 엄청나네요. 매력적입니다. 여기 남서울 축산 정육점이 있는데요. 중앙대학교 경영대학원을 졸업하신 사장님이신가 봐요. <laughs> 와, 진짜 센스 있으시다. 정육점인데 이렇게 전문적이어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배도 고프고 시원한 맥주 땡겨 찾아간 분식집.
여기야, 오빠. 루프탑이 있는.
주문하고. 아, 주문하고요?
지금 4층 안 돼요.
아, 안 돼요? 맥주 안 못 마셔요?
맥주도 2층에서 그냥 이거 잡수야지. 아, 문 안 열어요.
아, 그렇구나. 맥주도 여기서 주문하나요? 하이네켄하고 스텔라 주세요.
하이네켄 없을 건데.
네, 하이네켄 아, 그래요? 아, 여기 있는 거예요?
옛날에 있었지.
이래저래 안 되는 것들이 많았고 기분이 썩 유쾌하지 않았던.
아, 루프탑이 저녁에 여는 줄 알았으면 생각해 봤을 텐데. <laughs> 너무 배고프니까 일단 먹겠습니다. 어떻게 식전에 한 잔?
아, 너무 멀리 왔다.
<laughs> 이거 그냥 카스 아닌가 보다. 맛이 없어요. 어떡하지? 떡볶이도 맛이 없고요. 튀김도 너무 딱딱하고 맛이 없어요. 여기도 남기셨습니다. 여기 맛있다고 그랬어. 여기야. 와! <laughs> 언제 골랐어요? <laughs> 시루떡 드실 거예요? <laughs> 와. 시루떡 사시고 이따 사. 이따 가면서.
아, 그래?
응. 나 들고 다녀야 되니까. 잠실 새마을시장 내에 두부집이 여기밖에 없어요. 사장님 청국장 있어요? 혹시 직접 하시는 청국장 있을까요? 어떤 거예요?
청국장의 용량을 따로 가늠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요.
네, 그거 하고 국산 콩두부 하나 주세요.
온누리 상품권도 기분 좋게 사용해보려 했는데 영수증도 잔돈만 쥐어주시더라고요. 조금 씁쓸한 마음을 뒤로한 채 다음 목적지로 이동해보았는데요.
여기는 행복잔치. 바로바로 튀겨주고 계십니다. 매장 안에서 드실 수도 있어요. 오, 잠실 대보선식. 우와, 이런 데도 있네요. 이렇게 해서 갈아주시나 봐요. 보시면 이렇게 집에서 생식 같은 거 주문해서 먹는데 이렇게 바로바로 갈면 너무 고소하겠다. 와, 여기 명품 치킨 꼬치. 여기 보시면 잠실 야구장과 떼놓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야구장 세트 1, 2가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와, 맛있겠다.
예.
저 야구장 세트 2개로 포장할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소금대리 바베큐 매운맛 뭘로? 여기 체크만 부탁드릴게요.
아, 이렇게 체크. 우린 매운 거 못 먹으니까 대리 2개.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꼬치 빼드릴까요? 넣어서 드릴까요?
아, 포장 가능한 거면 그냥 껴주세요. 이게 사장님이 꼬치가 불필요할 때는 이렇게 최첨단 장비로 포장해주고 계세요. 꼬치 빼서. 아, 그냥 그렇게만 주시면 돼요. 네네, 장바구니가 있어서.
아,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 주셨어요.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데리야끼가 많이 달지 않고 닭꼬치의 닭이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장님 두 분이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 좋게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향한 다음 목적지는 바로바로
그 유명한 깻잎 닭강정 왔습니다. 역시 줄이 길어요. <laughs> 와, 이렇게 봐봐요. 아, 끝도 없는 줄이 있습니다. 저도 기다려야 돼요. 이야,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이렇게 소, 중, 대가 있는데요. 소도 양이 적지 않아요. 야구 관련 <laughs> 이렇게 닭다리도 있어요. 닭다리 열쇠고리. <laughs> 안녕하세요. 소 포장 하나 할게요. 아, 이렇게 양이 적지 않습니다. 저 소 주문했는데요. 양이 적지 않아요. <laughs> 먹어볼게요. 따끈따끈하다. 이렇게 꼬지도 주셨어요. 하나, 둘. 안 열리네. 숑. <laughs> 향이 되게 좋다. 오. 보통 이런 닭강정집에서 나오는 떡 딱딱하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쫀득쫀득하다. 시장에서 사셨나? 오. 닭이 안 딱딱하고요. 일단 양념이 되어 있는데도 겉이 끈적끈적하지 않고 단맛도 아주 적당하게 맛있네요. 기다리실만 합니다.
여긴 다 야구장 특혜 시장이네.
그런 것 같아.
다 야구장 세트 뭐가 다 있네.
<laughs> 여기도 닭강정을 파는 치킨집인데요. 야구장 응원 간식 맛집. 오빠 말대로 야구장 특혜시장이다. 여기는 치킨이 유명한가 봐요. 오, 오, 네. 옛날 산골 바베큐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리예요, 오리. 대왕 오리. 세상에, 대왕 오리가 13,500원이에요. 와, 사장님 진짜 저렴하네요.
찹쌀도 한 통닭도 있어요.
오.
네, 여기 뱃속에 찹쌀이 들어가는
아, 사장님 이거 포장이 다 되는 거죠? 와, 이거 맛있겠다. 와, 다 잘라도 주시고 여기 매장 안에서 드실 수도 있어요. 너무 좋다. 자, 새마을시장 차 없는 거리 여기가 끝인데요. 여기 만두집 저 왔거든요. 와, 여기 줄 서 계세요. 네, 저도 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4가지 종류의 만두가 있었고요. 주문 즉시 바로 쪄서 주시더라고요. 생활의 달인에 출연하신 사장님이 계신 맛집이랍니다.
와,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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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주세요. <laughs> 네네.
4개 다 하세요?
젓가락 하나만 주세요.
젓가락 한 개요?
네, 봉지 안 주셔도 돼요.
아, 그냥 이렇게 고기, 김치, 새우, 튀김이요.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먹으라는 평상 같다. <laughs> 와, 맛있겠다. 튀김, 튀김. 와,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일단 자극적이지 않은 고기만두부터.
어우, 육즙 뚝뚝 떨어지는 거 봐. 김치, 김치. 김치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너무 맵지 않고 칼칼해요. 새우는 요렇게, 요렇게. 새우가 통으로 씹히는데요? 새우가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짜지 않고 되게 맛있게 하신다. 하이라이트, 새우 튀김 만두. 너무 맛있어요. 진짜 뜨거울 때 먹어야겠다.
우여곡절 많은 일이 있었던 오늘이었지만 그래서 왠지 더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청국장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쉬운 청국장.
먼저 올리브오일에 호박과 양파를 아주 살짝 볶아주시고요. 물 550ml를 넣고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그 다음 헬레크 수제 맛간장 총 3스푼을 넣어줬는데요. 간은 청국장의 염도에 따라 헬레크 수제 맛간장을 넣어 입맛에 맞게 조절해주시면 된답니다. 청국장은 총 250g을 사용했어요. 싹싹 바닥 긁어서 전부 넣어줬고요.
두부는 두 주먹 가득,
다진 마늘 1스푼, 다진 파 듬뿍, 고춧가루 1스푼,
고명으로 고추 쫑쫑 썰어 넣고 마지막으로 들기름 한 숟갈 슝 둘러주면
초간단 청국장찌개 완성!
이렇게 콩 있고요. 두부, 양파, 호박. 맛있어 보이죠? 너무 맛있어요. 또 다 먹게 생겼네. 여러분, 요리 쉽게 하세요.